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에 관심 많으시죠? 월급 10% 해외 ETF에 넣었더니 벌어진 일 같은 이야기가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솔직하게 들려드릴게요. 혹시 투자를 망설이고 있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월급, 어떻게 하면 더 현명하게 불려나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함께 파헤쳐 봅시다. 투자가 복잡하고 어렵다고 생각될 수 있지만 몇 가지 원칙만 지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월급 10% 해외 ETF 투자는 많은 분들이 시도하고 좋은 성과를 내고 있는 검증된 방법이죠. 자, 그럼 왜 해외 ETF 투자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지 자세히 알아보러 가볼까요? 투자를 시작하기도 전에 왠지 손실 볼 것 같은데 같은 불안감에 사로잡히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런 감정들이 투자를 망치는 가장 큰 주범이에요. 투자의 세계에서는 멘탈 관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가격이 조금만 출렁거려도 아, 괜히 쫄았네 하면서 매도 버튼에 손이 가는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결국 중요한 건 우리의 갑바입니다. 여기서 갑바는 강한 심장과 단단한 멘탈을 의미해요. 투자 규모가 커지고 시장 변동성이 심해져도 흔들리지 않고 버텨낼 수 있는 강인함이죠. 만약 무리한 투자나 과도한 레버리지를 사용하면 작은 흔들림에도 멘탈이 와르르 무너져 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강조하는 것이 바로 자신의 그릇에 맞는 투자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자신의 투자 역량과 심리적 안정 범위를 파악하고 그 안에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설령 비트코인이나 테슬라 같은 대박 주식을 잠시 보유했더라도 자신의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결국 그 자산은 떠나가고 원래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꾸준히 그리고 오래 들고 가는 것이 핵심입니다. 단순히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는 것을 넘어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그 과정에서 우리의 투자 그릇도 함께 커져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처음에는 몇십만 원 손실에도 머리가 띵했지만 어느 순간 몇천만 원의 변동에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에는 수억 단위의 변동에도 평정심을 유지하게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바로 이게 단단한 갑바가 생겼다는 증거죠. 월급 10%를 해외 ETF에 넣는 것은 단순히 돈을 불리는 행위를 넘어 여러분의 투자 그릇을 키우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멘탈의 연금술에서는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길이 있다고 해요. 첫째는 겉보기엔 쉽고 편안해 보이는 평탄한 길. 하지만 이 길은 우리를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는 좁고 험한 길. 문제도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진정한 부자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문제가 많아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으로 부딪히며 그 문제를 자신을 성장시키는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만약 그릇이 작은 사람이 큰 문제에 직면하면 쉽게 멘붕에 빠지지만 그릇이 커지면 같은 문제도 마치 지나가는 바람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즉, 문제가 큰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 그릇이 작았던 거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문제를 통해 내 그릇을 키워나가야 합니다. 문제는 성장을 위한 조력자라고 생각해야 해요. 투자의 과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손실을 보거나 시장이 급변하는 상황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문제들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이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려는 자세가 필요해요. 월급 10%를 해외 ETF에 투자하면서 겪게 되는 다양한 시장 상황들은 여러분의 투자 그릇을 키우는 소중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 물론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꾸준한 투자는 결국 우상향하는 결과를 가져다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건 해법에 집중하는 겁니다. 좌절감에 빠질 때는 문제만 보이겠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하면서 해답을 찾아냅니다. 그들은 기왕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라고 말하며 긍정적인 태도로 도전에 임합니다. 이러한 마인드셋은 해외 ETF 투자에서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의 성공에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가지, 바로 루틴입니다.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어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하죠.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어떤 상황이든 꾸준히 해나갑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변덕스러운 모습을 보이지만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를 얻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결국 큰 성공을 만들어냅니다. JYP 박진영 씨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우리가 성공하기 위해 해야 하는 기본적인 것들은 모두 지겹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10년, 20년씩 꾸준히 해낸 사람만이 정상에 오를 수 있는 겁니다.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자신만의 투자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뎌내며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것이야말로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월급 10%를 해외 ETF에 투자하는 루틴은 처음에는 어렵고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매달 정해진 날짜에 기계적으로 매수하고 시장의 단기적인 등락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것이 쉽지만은 않겠죠. 하지만 이 루틴을 꾸준히 지켜나간다면 마치 비옥한 땅에 뿌려진 씨앗처럼 놀라운 결실을 맺을 수 있을 겁니다. 성실한 농부가 씨앗을 계속 뿌리는 것처럼 우리 투자자들도 꾸준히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 농부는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결국 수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투자도 이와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그리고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월급의 10%를 해외 ETF에 투자하는 것은 바로 이런 씨앗을 뿌리는 행위입니다. 이 씨앗들이 언젠가는 거대한 나무가 되어 여러분에게 든든한 그늘과 풍성한 열매를 선사할 거예요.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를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거대 자본이 할 수 없는 장기 투자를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복리의 마법은 시간에 비례하여 위력을 발휘합니다. 월급의 10%를 꾸준히 투자함으로써 여러분은 시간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활용하는 셈입니다. 25세 사회 초년생이 매달 70만원씩 미국 ETF에 10년간 투자하면 총 투자금은 8,400만 원이지만 최종 자산은 약 1억 7천만 원이 될 수 있다는 시뮬레이션 결과도 있어요. 30년간 투자한다면 원금 3억 6천만 원이 45억 원이 넘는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간의 힘입니다. 둘째, 우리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닷바와 그릇을 키우는 일과도 연결됩니다. 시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오로지 장기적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합니다. 투자 사례들을 보면 방산주 급등처럼 예상치 못한 수익이 날 때도 있지만 테마 ETF처럼 높은 수익률만큼 높은 손실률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원칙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해야 합니다. 결혼, 주택 구매, 자녀 교육, 은퇴 등 우리 삶에는 중요한 이벤트들이 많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들을 미리 계획하고 그에 맞춰 투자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목표 수익률을 설정하는 것이 현명한 투자자의 자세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연금 운용 시 원리금 보장 상품 외에 최소 10% 이상을 주식이나 ETF 같은 성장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증권사의 퇴직연금 수익률이 은행보다 높은 경향이 있다는 점도 참고할 만하죠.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23개로 분산 투자해야 합니다. 모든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투자 격언처럼 여러 종류의 해외 ETF에 분산 투자함으로써 위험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수적인 투자자라면 안전 ETF 70%, 테마 ETF 10%, 현금 20%의 비중으로 중립적인 투자자라면 안전 ETF 50%, 테마 ETF 30%, 현금 20%의 비중으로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안전 ETF 30%, 테마 ETF 50%, 현금 20%의 비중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시장 상황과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유연하게 조절하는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이라도 중간에 포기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월급의 10%를 해외 ETF에 투자하는 여정은 마라톤과 같습니다. 단거리 경주처럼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페이스를 유지하며 결승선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때 자동 매수 설정을 활용해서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투자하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ETF 거래 수수료를 최소화하기 위해 월 1회만 매수하는 전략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투자를 하다 보면 정보를 얻는 것도 중요하겠죠. 증권플러스 앱으로 여러 증권사 계좌를 통합 관리하고 ETF 체크 앱으로 ETF를 비교 분석하며 인베스팅닷컴에서 실시간 시장 동향을 파악하는 등 유용한 앱들을 활용하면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물론 원금 손실 가능성과 단기 투자의 높은 변동성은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월급의 10%를 해외 ETF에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므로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수준에 맞는 ETF를 신중하게 선택하고 분산 투자와 꾸준한 투자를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수료를 최소화하고 투자 관련 정보를 꾸준히 습득하는 것도 성공적인 해외 ETF 투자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우리 함께 이긴 투자 여정의 동료로 계속해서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나아간다면 분명 여러분의 미래는 지금보다 훨씬 더 밝고 풍요로워질 겁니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